이번 곡은 삼십 페이지, 삼십일 페이지 등대지기입니다. 다섯 번째 곡이죠. 자, 코드는 G, C, D seven, A minor입니다. 다 배웠던 거지, 배웠던 거죠. 다시 한번 음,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G 코드, 가운데 손가락, 그리고 삼 번 손가락, 그리고 새끼손가락, 자, 이렇게 누릅니다. 그리고 C 코드는 교재대로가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세 손가락만을 이용해서 일, 이, 삼 번 손가락만을 이용해서 이렇게, 이렇게 누릅니다. D seven 넘어갈 때는요, 자, 삼 번 손가락을 먼저 떼시고 가운데 손가락에 한 줄 밑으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삼 번 손가락 맨 밑으로 D seven이죠. A minor는 자, 육에서 D seven에서는 한 줄 올라가고 한 줄 올라가고 삼 번 손가락 네, 그 바로 밑으로 내려 밑으로 가면 A minor가 됩니다. 자, 주법은요, 왈츠입니다. 사분의 삼 박자로 쿵 따 다다 단이에요. 쿵은 윗줄이라 그랬죠? 따다다다는 다 아래입니다. 쿵 따 다다다. 자, 쿵 따 다다 다안. 자, 쿵 따 다다 단. 어, 너무 초보라 이것도 힘들다. 그냥 쿵짝짝으로 연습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코드를 정확히 치시, 치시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. 그래도 예, 주법도 같이 연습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. 한번 연습을, 노래를 들어가 볼까요? 역시 못 갖춘 마디이기 때문에 얼에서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. 얼, 어, 어에서 시작하셔야 됩니다. 얼어, 아, 제가 실수했네요. 얼어붙은 달 그림자 물결 위에 차고 한겨울에 거센 파도 모이는 작은 섬 생각하라 저 등대를 지키는 사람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을. 예, 마지막에 어, 악보에 보면 마치 이제 물결 모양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죠? 그냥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쳐주라는 겁니다. 한 번에 그냥 촥 이렇게 쳐주는 것, 쳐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, 부드럽게 내려가주면 됩니다.